네. 자, 여러분 선생님 동전 하나 던졌어요. 경우의 수는?
2,
네, 두 개. 동전 두 개 던졌어요. 경우의 수는?
4, 아니
네, 4 맞아요. 동전 3개 던졌어요. 경우의 수는?
8,
예, 8개예요. 곱하기로 되는 거야. 예, 동시에 또는 연속적으로 되는 거. 동전 10개 던지면은
2의 10제곱.
1002, 예, 2의 10제곱, 1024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주사위 하나는 6, 주사위 두 개는 36, 주사위 세 개는 216. 이 정도 숫자는 알고 계시고요. 그럼 동전 하나 주사위 하나면은
12,
예, 12가 되겠죠. 2, 6, 12. 동전 두 개 주사위 하나면은 네, 뭐 그런 식의 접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114.
이렇게 6번은. 자, 그래서 70번을 볼게요. 동전 두 개하고 주사위 한 개를 던질 때 동전은 서로 다른 면이 나오고 주사위는 소수의 면이 나온 경우라고 했네요. 네. 자, 그렇다면은 생각해 봅시다. <clears throat> 동전 1, 동전 2, 주사위 이렇게 해서 모든 경우의 수는 2, 2, 6인데 네. 이게 서로 다르게 나오는 것을 먼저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주사위는 어차피 소수가 1부터 6까지 해서는 2, 3, 5 3개밖에 없잖아요. 그죠? 소수 나오는 게. 네. 그래서 나중에 경우의 수 3만 곱하면 되는 거예요. 주사위 쪽은. 이렇게 생각합시다. 동전 두 개가 서로 다른, 네, 서로 다른 경우의 수가 몇 가지가 있을까요? 동전 던졌을 때 경우의 수 4가지예요. 이 중에서 서로 다른 게 몇 가지 있을까요? 두 개겠죠. 그죠? 앞뒤 뒤야. 그래서 이렇게 푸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이걸 이렇게 푸는 것도 보여줄게요. 그냥 차례대로 하나씩 숫자 3개 적는 걸로 해볼게요. 동전 하나 던졌을 때 경우의 수는 두 가지예요. 두 번째 동전이 그것과 다른 면이 나오는 경우 몇 가지일까요?
한 가지.
한 가지. 이렇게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7번. 자, 7번은 짝수홀수 얘기인 것 같은데 그냥 74번 하겠습니다. 74번은 콩지네 마당에 항아리가 두 개 있는데 거기에 1부터 9까지 자연수가 적힌 콩이 있다고 합니다. 자, 두 항아리에서 콩을 각각 한 개씩 꺼낼 때 전체 경우는 9 곱하기 9가 될 텐데 여기 질문하는 것은 곱이 홀수가 되는 거. 그럼 이제 생각을 해야죠. 곱이 홀수가 되는 것은 어떻게 되는 거야?
짝수.
네.
곱으로는 이렇게 있을 거예요. 곱으로 홀수가 되는 것은 이 경우 하나죠, 그죠? 그러니까 이걸 그냥 구하시면 되는 거야. 1부터 9까지 홀수가 몇 개죠?
4,
5개죠, 그죠? 네. 그래서 답을 5 곱하기 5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 문제를 그럼 어렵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곱이 짝수가 되는 것은 이렇게 되면 어렵게 되는 거야. 어떻게 풀까요?
조금 마이너스다가
그렇죠. 9개 좋아요. 9 곱하기 9에서 5 곱하기 5를 빼는 게 좋은 방식입니다. 이걸 각각 구하는 것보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8번을 보죠. 8번은 그냥 경로 얘기인데, 아이고야. <laughs> 자, 78번은 좀 시각화 시켜볼까? 학교에서 남산 한옥마을로 가서 서울타워로 가는데, 버스 5가지. 5개를 어떻게 계산하냐? 지하철 3가지. 서브웨이. 저 혹시 틀리게 하면 잡아주세요. 한옥마을에서 서울타워로 가는 시내버스가 4가지. 그리고 지하철은 2가지. 네. 학교에서 남산타워 가는 데는 시내버스 이용하고, 남산 한옥마을에서 서울타워까지 가는 데는 지하철 사용하는 방법의 수는 이렇게 계산하는 거죠. 어떻게 계산하면 돼요?
맞아요.
네? 5 곱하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제 이게 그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을 같이 설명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모델이에요. 학교에서 한옥마을까지 가는 경우의 수 할 때는 합의 법칙을 쓰게 되겠죠. 5 더하기 3에서 이렇게 여기서 여기 찍고 가는 것은 곱하기 이렇게 쓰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clears throat> 유형 9번 한번 봅시다. 네. 뭐 물건 선택 나왔는데 어차피 이 문제는 더하기를 쓰냐 곱하기를 쓰냐 그 차이예요. 그 차이고, 네. 뭐 생각해봅시다. 빨간 81번을 할 거예요. 네, 빨간 모자가 늑대를 만났는데 늑대의 과일 바구니에 키위가 4개, 사과가 5개, 바나나가 4개 있대요. 종류별로 한 개씩 먹겠대요. 골라 먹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인가? 라고 했네요. 과일은 전부 다 다른 과일이라고 하고요. 그럼 키위 4개, 사과 5개, 바나나 4개 다 서로 다르게 있는데 저기를 어떻게 계산해야 될까요?
아, 곱해요.
예. 이해되면 그냥 됐어요. 더하기 아니고 곱하기인 것을. 만약에 과일 하나 먹는다고 했어요. 그럼 계산 어떻게 할까요?
네.
더하기예요. 이렇게 구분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또는 그리고로 구분을 할 수가 있고, 근데 그게 만약에 잘 안 돼. 그럼 이제 동시에 가능하니 동시에 가능하지 않은지 이렇게도 판단하고 싶어. 근데 그것도 헷갈려 라고 한다면은, 네, 시행이 한 번인지 여러 번인지 이런 것도 괜찮아요. 과일 3개 먹는 건지 과일을 한 번 먹는 건지 거기에 따라서도 더하기 곱하기를 구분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뭐 얘기는 이렇습니다. <clears throat> 선생님이 5명을 네, 일렬로 세워볼게요. 보통 사람이면 다 당연히 서로 다른 거예요. 그리고 이제 중학교 과정에서 나오는 것은 그게 빵이 나오든 사탕이 나오든 과일이 나오든 다 기본적으로 서로 다른 것을 전제하고 할 텐데, 어쨌든 5명을 선생님이 일렬로 쭉 세워보려고요. 경우의 수가 어떻게 될까요?
5,
예, 5, 4, 3, 1 이렇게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 이유는? 이라고 한다면 맨 앞에 5명 중 1명이 올 수가 있고, 맨 앞자리에 대한 경우의 수, 그 다음에 두 번째 자리에는 그 사람 뺀 나머지 4명 중 1명이 올 수가 있고, 뭐 이런 식으로 경우의 수가 되는 거니까 되는 거고, 우리는 이제 이렇게 숫자를 연달아서 곱하는 것만으로도 순서가 발생한다, 그런 식으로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것을 이제 5 팩토리얼이라고 배우죠. 이게 우리말로 이제 계승이라고 하는데 이런 말 잘 안 쓰고, 네, factorial이라고 하고, 이 팩터가 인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소인수분해 해봤으니까 이해할 거예요. 네, 이 숫자 곱으로 표현하는 것을 인수, 예, 계산법이라고 하는 건데, 얘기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은 5명 중에서 뭐 A, B, C, D 5명이 있는 상황이었는데 얘 둘이 친한가 봐요. 모음이어서 모음끼리 이웃하게 하고 싶어요. 이 이웃이란 개념이 들어가면은 걔들을 한 명 취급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A, E 한 명 취급하고 나머지 B, C, D 이렇게 세운다고 하면은 4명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세운 것은 동전 4 factorial 이렇게 해주는 거고요. 얘 둘이 자리를 바꿀 수가 있겠죠? 그래서 곱하기 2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만약에 자음끼리 이웃하게 된다면 계산 어떻게 할까요? 전부 몇 명인 것처럼?
3명.
3명인 것처럼 3 factorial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이웃하는 애들이 자리 바꾸는 것을 곱해주면 되는 거야. 여기 있는 사실 뭐 2 factorial이었던 거겠죠, 그죠? 자, 그렇다면 이제 이웃하지 않는 경우, 이웃하는 경우까지는 쉽거든요. 이웃하지 않는 경우도 뭐 대단히 어렵다고 못하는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 모음이 좀 떨어졌으면 좋겠어. 모음 절대 이웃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라고 한다면, 그렇다면은 일단은 자음을 먼저 세워두는 거야. 그리고 끼워 넣기로 하는 거야. 이웃하지 않는 것은 늘 끼워 넣기로 하는 거야. 끼워 넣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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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양끝과 사이 그 자리를 끼워 넣는 거고요. 일단 틀이 되는 자음끼리 순서가 발생하겠죠. 그다음 이제 모음 두 개를 이 네 자리 중 두 자리에 집어넣는 거야. 그걸 이제 어떻게 계산한다면은 네 자리 중 하나에 A를 배치하고 나머지 셋 중 하나에 E를 배치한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요것만 이해하시면 돼요. 이 네 자리 중 하나에 A를 집어넣어요. 그럼 남은 세 자리 중 하나에 E를 집어넣는 거야. 그럼 모든 경우의 수가 다 나온다는 것만 이해하시면 되는 거야. 거기에 중복되는 것도 없고 빠지는 것도 없다라는 걸 이해하시면 된다고요. 자, 하나 더 해볼까? 나는 자음이 좀 떨어졌으면 좋겠어 라고 생각해요. 그럼 이제 모음을 먼저 세워놓는 거야. 모음을. 그 다음에 자리가 이렇게 세 개가 있는 거죠. 이건 좀 너무 뻔하다. <clears throat> 이렇게 할까요?
아닙니다. 일단 문제 풀면은 이런 경우가 다 나올 테니까 하나씩 해보죠. 자, 일단 10번은 그냥 일렬로 세우는 거 고 85번 해보겠습니다. 어항 속 거북이 집에 돌멩이로 징검다리 만들어줄 건데 B 돌멩이가 맨 왼쪽에 놓이도록. 예. 그러면은 징검다리 4개 놔줄 건데 맨 앞은 B 고정이에요. 그럼 여기에 대해서 경우의 수는 한 가지예요. 그죠? 나머지만 결정해 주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푸는 겁니다. 그 다음에 11번 봅시다. 11번은 이제 이웃하는 게 들어있네요. 89번 해볼까? 곰인형 2개, 강아지 인형 4개. <clears throat> Bear 1, bear 2, dog. 네. 곰 2마리, 강아지 4마리 다 서로 다르다고 생각해주세요. 자, 같은 종류 동물 인형끼리 이웃하게 하고 싶어요. 뭐 이렇게 이웃하게 하고 싶대요. 그럼 몇 마리인 것처럼 계산한다고? 2마리인 것처럼. 그리고 얘들끼리 잘 바꾸고 얘들끼리 잘 바꾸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12번. 아, 이웃하지 않는 게 없구나. 이웃하지 않는 것은 어려워서 안 나왔나 봅니다. 예, 여기까지만 나왔네요. 이웃하는 것까지만. 자, 이번에는 그걸 어떤 식으로 질문하시냐면, 아, 나한테 숫자 카드가 예, 1부터 9까지 9장의 숫자 카드가 있어. 한 자릿수만으로. 그거 갖고 이제 세 자릿수 만들고 싶어 라고 한다면, 그럼 맨 앞에 9개 놓을 수 있고, 그 다음에 8개 놓을 수 있고, 그 다음에 7개 놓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겠죠. 그죠? 근데 질문이 0부터 9까지 10개가 있어? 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과연 19, 8이 되냐 하고 하면 아니죠. 맨 앞에 0이 못 오니까 0 빼고 9개, 그 다음에 이거 빼고 9개, 그 다음에 8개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0이 있는지 없는지 그것만 구분하시면 되는 거고요. 12번은 0이 없는 경우가 좀 쉽겠죠. 그래서 93번은 아니, 예, 93번은 1부터 9까지에서 두 개 가지고 만들 수는 두 자리 자연수인데 그 중에서 짝수라고 합니다. 그럼 짝수는 뒤쪽이 짝수여야 되잖아요. 그죠? 여기만 짝수면 되는 거야. 여기 짝수 몇 개 있어요?
네.
4개 있죠. <clears throat> 이게 뭐 하자면 제약 조건이라고 해야 되나? 네, 특정 조건이 추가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건 지금 일반적인 풀이를 보여준 거고, 특정 조건이 추가되면은 그 특정 조건을 먼저 만족시키는 식으로 식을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 지금까지 뭐 앞에 쓰고 뒤에 썼다면 여기는 여기서부터 먼저 결정하는 거야.
짝수 4개니까 여기 4쪽 하나 와요. 그 다음에 여기서 안 쓴 숫자 8개를 여기다 쓸 수 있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는 거야. 이해하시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13번. 0이 포함된다면, 자, 97번입니다. 0부터 9까지를 가지고 만들 건데 3장으로 3자의 자유수 만들 거예요. 네? 그럼 아까 요거였는데 이게 5의 배수여야 된단 말이지? 5의 배수려면은 뭐가 어때야 되죠?
마지막이
예, 마지막에 5이거나 0이면 되는 거죠.
0.
그죠? 그래서 그걸 뭐 여기 마지막에 두 가지 이렇게 하면 좋겠는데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게 0을 썼을 때하고 0을 쓰지 않았을 때를 구분하셔야 돼요. 왜냐면 0을 썼으면은 앞에 0이 올 리가 없으니까 쉬워지는데 0을 안 썼으면 앞에 0이 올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네. 이 경우에서는 어차피 한 가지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자, 10장의 카드가 있어요. 0 이미 썼으니까 9장 남았죠? 9 곱하기 8 이렇게 하시는 거야. 5일 때는 8 곱하기 8이겠죠? 맨 앞에 0 쓰면 안 되니까. 네, 그래서 더하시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clears throat> 자, 이제 <clears throat> 뭐 자격의 얘기가 나오는데 이게 말하자면 어떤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구분이 되는가 되지 않는가 그런 식의 얘기예요. 네. 또 5명의 학생이 있는데 말하자면 이런 거지. 회장, 부회장을 뽑느냐 아니면은 그냥 대표 2명을 뽑느냐 라는 걸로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당연히 5명 중 1명, 4명 중 1명 이렇게 뽑으면 되는 건데 여기는 5명 중 1명, 4명 중 1명 뽑으면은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내가 명준이 뽑고 민성이 뽑거나 민성이 뽑고 명준이 뽑거나 똑같잖아. 그러니까 중복이 발생해요. 자격이 같으면. 그래서 2로 나눠줄 필요가 있죠. 네, 이런 것에 대한 얘기예요. 이게 말하자면은 경우의 수의 핵심이죠. 이걸 이제 순서가 있느냐 없느냐 이렇게 구분을 하는 편인데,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네. <clears throat> 이걸 한번 설명해 볼게요. 그죠? 제가 지금 설명하는 것까지는 아마 시험 범위에서 다루진 않을 것 같은데 어려운 문제가 아니라면, 근데 이걸 좀 이해하기 쉽게 보여주려고 A, B, C, D, E를 배열하는 경우에서 어떻게 될까요? 하면 여러분은 5 factorial이라고 배열하시면 돼요. 알겠어요? 자, 질문을 선생님 이렇게 할게요. A, A, C, D, E 이걸 배열하는 경우에서 어떻게 될까요? 하면 아니에요. 5 factorial인데 2로 나눠줘야 돼요.
그냥 얘 둘이 자리 바꾸는 경우가 2 factorial 나오잖아요. 그만큼 중복되는 거예요. 저기 자리 바꾸는 게 의미가 없거든. 알겠습니까? 그럼 이거 대답하면은 이해한 거예요. 이거 배열하는 경우에서 어떻게 될까요?
5 그 factorial.
5팩을 그쵸. 그래서 factorial이 일종의 순서 제조기 같잖아요. 그죠? factorial로 나누면은 순서 제거기 역할을 하는 거예요. 네. 자, 이것의 대표적인 문제로 저는 이걸 기억하고 있습니다. 늘. Successful. 이게 알파벳이 10개예요.
어,
이걸 막 섞어서 나올 수 있는 모든 서로 다른 경우의 수는 이 질문 어떻게 시작할 것 같아요?
어,
알파벳이 10개예요.
2 factorial 제곱
일단 10 factorial로 시작해요. 그리고 어떻게 할까요?
3 factorial 곱하기 3 factorial 곱하기 2 factorial 곱하기 6
뭐? 예, 3팩 S 때문에 또 2팩 뭐 때문에? 예, U 때문에 또 예, <laughs> C factorial, C 때문에 2 factorial 이렇게 하시면 돼요.
C 2 factorial
그 같은 것들이 다 이제 순서가 사라지는 거예요. 정확히. 그러니까 이것들이 순서를 바꾸는 경우가 전부 다 한 가지이기 때문에 3 factorial 가지가 전부 한 가지가 되니까 3 factorial 나눠주면 된다는 거지. 서로 다른 게 6가지 경우가 있는데 그게 다 서로 같은 경우면은 6가지가 한 가지 경우 되게 하려면은 6으로 나누면 된다는 거죠. 네, 그런 겁니다. 어쨌든 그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14번. 자, 101번. 남자 6명, 여자 5명 있는데 남자 대표부 대표, 여자 대표부 대표 이렇게 4명을 선출하려고 한대요. 그렇다면은 네,
6 4
남대, 남부대, 여대, 여부대 하면 돼요. 그럼 각각 경우에서 어떻게 돼요? 6,
5 5
5, 5, 4 이렇게 하시면 된다고요. 자, 그 다음에 15번, 105번. 6명 A, B, C, D, E, F 대표 뽑는데 대표 3명 뽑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대표 3명 뽑는 문제면은 식은 어떻게 돼요?
6, 5, 4 이게 이제 뽑는 거야 일단. 그럼 이게 자격이 다른 거잖아, 그지? 3, 2, 1 하면은 자격이 없어지는 거야. 예, 그냥 기본 문제는 이 형태예요. 근데 문제에서 A는 반드시 뽑으면 돼요. 그럼 그 특정 조건, 제약 조건을 먼저 해결하자고요. 자, 그럼 문제 어떻게 바뀐다면 5명 중 2명 뽑는 문제가 되는 거야. 알겠어요? A에 대해서는 경우의 수는 하나로 이미 됐어. 5명 중 2명 뽑는 것은 5, 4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16번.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이렇게 해볼까요? 여러분, 5명이서 대표 2명 뽑는 경우의 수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5명이 악수하는 경우의 수 어떻게 될까요?
5 factorial. 2분의 5 factorial.
악수하려면 몇 명 필요하죠?
2명.
2명 필요하죠. 네. 이게 식이 이렇게 돼요. 악수할 2명 뽑는, 악수를 할 이 5명이 있어. 악수할 2명을 뽑는 서로 다른 모든 경우의 수가 악수하는 모든 경우의 수하고 같을 수밖에 없겠죠. 그죠? 예, 2명 뽑으면 악수 한번 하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시면, 그죠? 예. 자, 그렇다면은 점이 5개 있어요. 이 점을 이어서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는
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 직선 그리려면 점 몇 개 필요해요? 2개. 뭐 이런 식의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도형 문제가 나옵니다. <laughs> 자, 그렇다면 이 점 5개로 만들 수 있는 삼각형 개수는 이렇게 질문하면,
5 factorial. 3분의 5 factorial.
아, factorial 무조건 쓰시면 안 돼요. 3개 필요하니까 5, 4, 3.
아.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는 거죠. 좋습니다. 그렇다면은 여기는 107번 하고 108번하고 둘 다 풀어줄게요. 107번은 반원이고요. 네. 자, 문제 2개 풀어줄게요. <clears throat> 직선과 그 다음에 그 삼각형. 네.
이렇게 해줄게요. 자, 일단 직선 문제 풀어봅시다. 여기 점이 7개 있는데 뭐 그 점들 이어서 만들 수 있는 직선의 서로 다른 모든 경우의 수는 하면은 당연히 그냥 7개 중 하나, 6개 중 하나에서 2로 나누면 기본적으로 될 것 같은데 근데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직선.
예, 여기에 있는 4점 가지고 2점 고른 것은 전부 다 겹치겠죠. 그죠? 네. 그래서 여기서 만들어진 직선을 좀 빼줘야 돼요. 이 4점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직선의 개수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걸 좀 빼줘야 됩니다. 알겠어요? 근데 이렇게 끝내면 또 어떤 문제가 생길까? 여기 직선이 분명히 하나 나올 텐데 다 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 더 해줘야 돼요. 자, 이걸 이해하면 돼요. 네. 미심쩍은 거 있으면 질문하세요. 세 개 각각 첫 번째 게 이해 안 되면 두 번째 게 이해 안 되면 마지막 게 이해 안 되면 이런 식으로 질문해보세요.
마지막 거 플러스 1이에요.
자, 이 네 개로 만들 수 있는 직선을 다 빼버렸다고. 근데 여기 직선 하나 나온다고.
아,
예, 그러니까 하나 마지막에 다시 살려줘야 돼요.
두 번째.
두 번째 거요? 그러니까 이 네 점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직선은 이렇게 두 점을 직선 만드나 이렇게 두 점을 직선 만드나 뭐 이렇게 두 개로 직선 만드나 다 똑같은 직선이거든. 그러니까 중복이 여기서 계속 발생한다고. 그러니까 그걸 다 빼버리는 거지. 이 네 점에서 네 점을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모든 직선의 개수를 빼버리는 거야. 이해된 것 같습니까? 이해하셨으면 이 문제를 풀 수 있을 거예요. 삼각형 문제를. 한번 해볼까요? 일단 점 7개로 만들 수 있는 삼각형 개수는 어떻게 될까요?
7 곱하기 곱하기
예, 7, 6, 5,
3, 2.
3, 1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어떤 문제가 생겨요?
직선.
왜 삼각형이 안 나와? 이렇게 3개 골라봤자. 그냥 그걸 빼줘야 돼요. 뭘 빼면 돼? 10. 이 네 점으로 만드는 삼각형 10, 10.
4 곱하기 3.
4, 3, 2, 3, 1. 이걸 빼줘야 돼. 마지막에 삼각형 하나 추가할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그게 직선과 삼각형의 차이예요. 어차피 삼각형 안 나오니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죠?
<clears throat> 여기서 정말 학교 선생님이 독한 맘 먹고 더 어렵게 문제 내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laughs> 직선이 아니고 선분으로 문제를 바꾸는 거야.
아,
그러면은 여기 직선은 한없이 가는 거니까 하나밖에 안 나오는데 이 선분과 이 선분 다르거든. 그러니까 경우가 달라져요. 그걸 더 심하게 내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반직선 하면 이제 환장합니다.
때리고 싶을 것 같은데.
네네. 근데 그거는 이제 시험이 아주 가까워졌을 때 그런 어려운 문제가 나온다면 그때 설명을 해줄게요.
반직선.
근데 일단 어떤 식으로 어렵게 꼬아지든지 간에 경우의 수는 시간만 확보되면 차분하게 세시면 돼요. 차분하게. 알겠죠? 그러면은 설명 다 됐나?